어느덧 일 학기 일 회고사가 막을 내렸습니다. 시험이 끝난 큰사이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학교 생활을 꾸려나가고 있는데요. 특히 육십육 일간의 엠에스엠피를 마친 일 학년 학생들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이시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학기가 시작된 지 삼 개월이 지난 지금 학생들의 첫 번째 시험이 막을 내렸습니다. 일 학기 일 회고사인 만큼 열심히 준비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충남 삼성고등학교의 교육 특성상 이, 삼 학년 학생들은 자신이 선택한 과목에 따라 시험을 보았습니다. 이와 달리 일 학년 학생들은 공통 과목의 시험을 치렀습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말씀을 필기하고 면학 시간과 자습 시간에 활용하여 각자의 방식대로 공부를 이어나갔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하며 보는 시험이었기 때문에 학생들의 부담감은 더욱 증가했습니다. 시험 기간 중 스트레스를 받거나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학생들도 존재했습니다. 고등학교 입학 후 첫 번째 시험이었기 때문에 일 학년 학생들은 대부분 긴장되고 떨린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학교 때는 수학을 제외한 거의 모든 과목이 단순 암기로 해결이 됐었는데 고등학교에 오니까 시험 범위가 광범위해지고 더 난이도가 어려워져가지고 단순 암기로 해결이 안 되는 과목이 많은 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중학교 졸업 후 고등학교를 입학하고 첫 시험이었는데 저만의 공부 방법으로 차근차근 시험 공부를 해 나가면서 시험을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유월 모의고사를 준비하거나 친구들끼리 서로 모르는 문제를 질문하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시험 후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 방과 후 수업을 듣기도 합니다. 석식 시간에는 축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함께 축구를 하며 친밀감을 형성하고 스트레스를 풀어나갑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넘는 시간 동안 모든 야외 활동이나 이런 체육 활동이 학교에서 제한됐었는데 이제는 어, 이런 활동도 조금씩 할 수 있고 건강하고 활기찬 학교의 모습을 찾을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어, 학생들이랑 같이 뛰고 이러면서 그냥 수업만 하는 것보다는 학생들이랑 운동을 하면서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학생들은 운동을 통해 체력을 기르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시험이라는 부담감에서 벗어난 충남 삼성고 학생들은 나태해지기보다는 다음 시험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무사히 마친 학생들, 결과에 낙담할 수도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의 시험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음으로 나아가는 큰 사연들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바랍니다. CTN NEWS 이시성입니다.